안녕하세요. 영이 리치에서 애를 맡은 문지입니다 여러분, 글 하나로 주가가 10% 30% 오르고 내리는지에 대한 힌트를 얻을 수 있다면 그 글을 지나치실 건가요? 아니면 보실 건가요? 다들 보시겠죠? 오늘은 그 비밀의 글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바로 전자공시입니다. 전자공시란 투자자들의 투자 판단을 위해서 기업에 대한 정보를 투자자들에게 공개하는 시스템입니다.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뭐 사업보고서, 반기보고서, 영업보고서, 이런 것들이 어 증권거래소, 관계기관 또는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들에게 공개되는 거죠. 어 이런 사업보고서뿐만 아니라 계약 체결권, 뭐 횡령권, 유상증자 등과 같이 아주 중요한 공시들도 올라옵니다. 하지만 이 중요성에 비해서 양도 너무 많고 쓰여져 있는 그 글씨만 봐도 머리가 벌써 아파요. 그래서 어, 이 중요성에 비해서 사람들이 전자공시를 잘안 보는 편입니다. 근데 이 말을 거꾸로 뒤집어서 생각하면 뭐냐면 전자공시를 공부하는 사람에겐 그만큼 기회를 잡을 확률이 훨씬 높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전자공시에서 기업을 검색하는 방법 전자공시에서 자주 등장하는 용어들 그 용어들이 호재에 영향을 끼치는 용어들인지 악재에 영향을 끼치는지도 살펴보고 마지막으로 실제 기업의 사례들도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면 가보실까요? 자 먼저 첫 번째 청자 공시 인터넷 검색창에 D A R T 다트라고 치시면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여기서 기업들이 우리들에게 공개하는 뭐 사업보고서 뭐 유상증자 그런 공시들이 올라옵니다. 그 여기서 최근 공시를 클릭하거나 아니면 평소에 눈여겨보고 있던 기업의 공시를 보고 싶다면 기업명을 검색하셔서 공시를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자주 등장하는 용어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자주 등장하는 용어 중에 주가에 직격으로 영향을 미치는 직격탄들이 있죠 바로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 공시입니다 말 그대로 그 회사가 판매와 공급 관련해서 어떤 계약을 맺었는지 투자자들에게 알리는 거예요 그 계약 건에 대해서. 자체에다가 저희 이런 계약 맺었어요. 이만큼 누구한테 팔았어요. 보세요. 라고 하는 겁니다. 봐야겠죠, 그러면. 그렇다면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 공시는 그 규모와 내용에 따라서 엄청난 호재가 될 수도 있겠죠? 그러면 단일 판매 공급 체결 공시와 관련해서 최근 사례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영화테크라는 종목이 있는데 9월 16일날 29.85% 급등했네요. 어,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은 그 전날인 9월 15일날 다트에 올라왔습니다. 내용을 보면 1289억짜리 계약으로 자그마치 최근 매출액의 289%에 해당하는 큰 계약권입니다. 여기서 최근 매출액은 2019년 매출액이 기준입니다. 이렇게 규모가 엄청나게 큰 공시는 당연히 호재에 가깝겠죠? 그 다음 사례는 ST팜입니다. ST팜도 9월 16일날 20.38% 급등했는데요. 에도 단일 판매 공급 체결 공시 이후로 이렇게 올랐습니다. 판매 공급 내용은 상업화용 올리고헥산 치료제 원료 의약품을 공급했다는 계약 체결 건이었습니다. 이렇게 단일 판매와 공급 계약 체결 공시는 그 계약 상대방이 누군지, 계약 금액은 얼마인지에 따라서 주가에 상당히 많은 영향을 미치는 공시입니다. 눈여겨 봐야겠죠. 그러면 이제 다음으로 많이 등장하는 단어를 보겠습니다. 유상증자입니다. 유상증자의 뜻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증자. 증, 증, 증. 뭔가를 늘린다는 느낌이 오시죠? 맞습니다. 증자는 기업이 주식을 새로 발행해서 그 신주를 팔아서 자본금을 늘리는 것을 말하는데요. 즉, 기업이 자본금을 확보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이 증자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새롭게 발행한 신주를 사람들이 돈을 내고 사는 유상증자와 이 신주를 공짜로 나눠주는 무상증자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둘 중에서 유상증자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 겁니다. 이 유상증자는 누구한테 파느냐에 따라서 세 개로 나뉩니다. 기존 주주에게 신주 인수권을 줘서 이들 중에서 새로운 주주를 모집하는 주주배정, 아니면 두 번째로 회사의 임원이나 거래업체 등 연고 관계가 있는 자들에게 받는 제3자 배정, 그 다음에 일반인들로부터 공개적으로 신주의 주주를 모집하는 일반 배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구에게서 신주를 팔아서 이 자본금을 땡겨오느냐의 그 차이죠 유상증자는 어쨌든 주식을 새로 발행해서 그걸 팔아서 자본금을 마련한 거잖아요 그러면 새로 주식을 발행한 만큼 시장이 유통되는 주식 수가 많아지니까 그만큼 주당 단가가 내려가겠죠 그래서 보통 유상증자라고 하면 주주들은 어, 어, 거부감을, 거부감 느끼는데요. 하지만 이 유상증자가 호재로 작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거를 판별하기 위해서는 그 회사가 유상증자를 왜 하는지, 유상증자를 통해서 얻은 자본금으로 무엇을 하려고 유상증자를 했는지 그 이유를 잘 알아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업에 투자하기 위해서 아니면 설비, 설비를 가지, 갖추기 위해서 자본금이 필요해서 유상증자를 했어요. 근데 그 사업이 대박이 날것 같아 그 사업이 어, 미래 가능성도 아주 좋고 그러면 당장은 주가가 잠깐은 흔들릴 수도 있어도 유상증자를 통해서 이 땡겨온 자본금으로 하는 사업이 대박 날것 같다 라는 주주들의 기대감이 있으면 유상증자를 해도 주가가 상승하는 거죠 이제 실제 사례들을 보겠습니다 최근 그린뉴질로 핫한 기업이죠 주산피어셀입니다 주산피어셀은 유상증자 공시가 뜨고 며칠 뒤에 주가가 30% 급등했는데요 즉, 사람들이 주삼피오세를 믿고 유상증자를 통해서 자본금이 수혈이 된다 면 그걸 바탕으로 그 자본금으로 지금보다 더잘 크겠다라는 믿음으로 이렇게 주가가 상승을 한 거죠. 오스템이라는 기업도 9월 9일 전날 대비 30% 정도 급등했는데요. 이 유상증자의 규모는 200만 주, 약 46억으로 증자의 목적은 기술제휴를 통한 부품 공동개발이며 마찬가지로 이 오스템의 주주들은 이 기업의 성장 가능성을 믿었기 때문에 유상증자 후에 도 이렇게 주가가 뛰었겠죠? 네, 하지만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자, 유상증자의 목적, 자본금을, 신주를 발행해서 자본금을 이렇게 받는 이 목적이 설비 투자, 사업 투자가 아니라 자본금을 늘려가지고 상장 폐지를 면하려고 아니면 자본금이 너무 딸려서 운영 자금이 모자라서 아니면 채무 상환 자금으로 쓰려고 유상증자를 했다면 이 유상증자 공시는 당연히 악재가 될 가능성이 높겠죠. 예시는 헬리스미스라는 기업입니다. 지난 18일 18.77% 급락하면서 52주 신저가를 기록했는데요. 헬리스미스는 전날인 17일 2,819억 원의 대규모 주주 배정 후 실권주 일반 공모 반영식의 유상증자를 결정했습니다. 아, 여기서 잠깐 단어를 짚고 가자면 이 증자의 이유는 시설 자금, 운영 자금, 채무 상한 자금 등에 쓰기 위해서였다고 공시에서 밝혔습니다. 안 그래도 우리 주식 가치가 희석이 되는데 더 크려고 이렇게 자본금을 땡기는 게 아니라 운영 자금이 부족해서 빚을 갚으려고 따라서 우리 투자자들은 그 기업이 유증을 하는 이유와 그 회사가 유증으로 얻은 자본금으로 성장 가능성이 있는지 없는지 등을 잘 파악하셔서 이 유상 증자가 호지인지 아니면 악재의 영향을 끼칠 공신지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다음으로 공시에서 자주 등장하는 단어는 자기 주식 취득 결정, 자기 주식 취득 신탁 계약입니다. 어렵잖아요. 자, 어쨌든 자기 주식 취득 결정, 자기 주식 취득, 신탁 계약 둘다 자기 주식 취득이라는 거잖아요. 자 여기서 자사주 취득이란 기업이 자기 자본으로 자기 회사의 주식을 사들이는 것을 말합니다. 보통 경영권을 보호하고 주가를 안정시키고자 하는 게그 목적인데요. 일반적으로 자사주 취득이라고 하면은 주주들은 호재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어 회사가 자기 회사의 주식을 사잖아요. 그러면 그만큼 시장에 유통되는 주식수가 줄어들겠죠. 그러면 주당 순이익이 늘어나니까 어 주가를 상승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하기도 하고 또 이렇게 취득된 자사주만큼 배당유력도 증가하기 때문인데요. 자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면은 어 시장 유통되는 주식수가 100개인 그룹이 있는데 이 그룹이 이익이 100억입니다. 그러면 주당 순이익이란 한 주당 얼마의 이익을 창출하느냐 이거예요. 그러면 100개의 주식인데 100억을 창출했어요. 그러면 한 주당 1억을 창출한 거죠. 그런데 여기서 회사가 어 100개의 주식 중에 50개를 사 버렸다고 칩시다. 그러면 시중에 유통되는 주식은 100개에서 50개로 줄어들겠죠. 50개인데 여전히 이익은 100억입니다. 그러면 50개에서 100억을 벌었어요. 그러면 한개 주는 얼마를 번 거죠? 그렇죠. 2억을 번게된 거죠. 까는 한 주당 1억을 벌었는데 회사가 반틈을 사 버렸더니 2억으로 늘었습니다. 즉 주당 순이익이 2 배가 된 거예요. 네. 근데 하지만 이렇게 자사주 취득이 무조건 호재는 아닙니다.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야죠. 한번 들어봅시다. 자, 자기 주식 취득하는 방법은 먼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어, 회사가 직접 사는 자사주 취득 결정과 아니면 금융 기관에 맡겨서 그래서 거기서 사기하는 자사주 취득 신탁 계약이 있습니다. 자기 주식 취득 결정과 자기 주식 취득 신탁 계약은 어떤 차이점이 있냐면 자 취득 결정은 그 회사가 직접 장 내에서 자기 주식을 사들이는 거예요. 근데 어, 이거는 상대적으로 짧은 기한 보통 3개월 내 정해진 수의 주식을 회사가 직접 매수를 합니다. 반면에 자기 주식 취득 신탁 계약 즉 신탁은 말 그대로 어느 금융회사의 권한과 돈을 위임하고 그 증권사가 계약 기간 계약 금액 내그 회사의 주식을 취득을 하면 되는데요. 중요한 것은 만약에 그권한으로 위임받은 증권사가 아 어, 계약했으니까 사야지 하고 그 회사 주식을 대신 사주려고 봤더니 어우 갑자기 급등을 해본 거예요 어저께. 그러면 어우 깜짝이면서 안 사도 됩니다. 안 사도 되고. 그다음에 계약 기간을 연장해도 되고 해지를 해도 됩니다. 또 차이점은 자기 주식 취득 공시로 회사가 직접 자기 회사의 주식을 사들인 거는 취득 후 6개월간 처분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금융회사 증권사를 통해서 대신 취득한 자사주는 취득 후 1개월만 지나도 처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자사주를 매입해서 주가를 올려 주겠다라는 뉘앙스를 풍기면서 이제 자사주 취득 자기 주식을 샀잖아요. 근데 한 달이 지나서 다시 팔아버렸어요, 시장에. 그러면 이거는 뭐, 좋다 뺏기? 좋다가 뺏는 사람이 제일 나쁜 거 아시죠? 이처럼 자사주 처분과 죄취득 모두 다 해서, 어, 자기가 회사가 직접 자기 주식을 사는 것보다 증권사나 금융회사를 거쳐서 사는 게 훨씬 더 자유롭다고 할수 있죠. 그래서 둘 중에 뭐가 더 우리 주주들의 입장에서 호재냐라고 보면은 당연히 자기 주식, 취득 결정이겠죠. 회사가 직접 사는. 왜냐하면 자기 주식 취득 결정은 공시에 정해져 있는 주식 수만큼을 사야 되고 한번 사면 6개월 동안 다시 팔 수가 없으니까요. 어, 나 진짜로 자기 주식 취득할 거야 라는 의지가 담겨 있는 게 바로 자기 주식 취득 결정이기 때문에 자기 주식 취득 결정권니 주주들의 입장에서는 도호제라고 판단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도 다시 내다 팔면 말짱 도루묵이라는 거. 자, 실제 기업의 사례들을 보겠습니다. UTI라는 기업인데요. 자사주 신탁계약 소식의 22.86%가 급등했습니다. 자, UTI는 공시에서 주가 안정 및 주주가치 재고를 위해 한국투자증권과 자기주식취득신탁계약을 체결하기로 했다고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미래나노텍입니다. 미래나노텍은 50억원 규모의 좌사주취득 소식에 주가가 13.24% 상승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태용로직스라는 기업인데요. 태용로직스는 자기주식취득신탁계약 체결 결정 공시가 뜨고 하루 뒤에 9월 18일에 12.44% 상승했습니다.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계약 목적이 주식 가격 안정 및 주주가치 재고라고 공시해서 밝혀져 있습니다. 오늘은 전자공시 보는 법, 전자공시에 자주 등장하는 용어, 그리고 그 용어가 호재에 가까운지 악재에 가까운지 또 실제 사례들도 살펴보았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공시를 보고 호재다! 악재다 하고 풀매수 풀매도 이러시면 안 됩니다. 오늘이 영상의 목적은 여러분이 공시의 중요성을 알고 또 공시에 나오는 용어들에 대해서 공부하면서 좀더 신중하고 깊이 있는 투자를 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찍은 거니까요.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